2008년, 세계 경제를 뒤흔들었던 금융위기, 여러분도 아마 생생히 기억하실 텐데요.
그렇죠.
이게 단순한 불황? 뭐 이런 걸 넘어서 우리 삶의 정말 많은 부분을 바꿔놓았잖아요.
맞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뭐 기사들 보면서 야, 이게 그 영향이 2025년인 지금까지도 계속 되는구나, 이걸 새삼 느껴요.
네.
오늘은 이 자료들 좀 깊이 파고들어서 2008년 금융위기의 어떤 본질, 그리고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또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풀어보죠.
네, 좋습니다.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 뭐 단순히 사건 순서대로 쭉 나열하는 거 말고요. 그 위기를 불러온 복잡한 원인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리고 그 충격이 어떻게 퍼져나갔는지, 또 위기 이후에 금융 시스템은 어떻게 변했고, 우리 사회에는 또 어떤 장기적인 영향이 남았는지 이런 걸 좀 입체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내주신 자료들로 큰 그림을 그려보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그 자료들을 보면 위기의 원인으로 진짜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역시 제일 많이 얘기되는 건 미국 주택시장 버블인 것 같아요.
네, 그게 핵심이었죠.
특히 그 닌자 대출, 소득, 직업, 자산 증명 없이 그냥 대출을 해줬다는데 아니 이게 상식적으로 어떻게 가능했던 건지 좀 의아해요. 그때 금융 시스템이 뭐랄까 어떻게 돌아갔던 걸까요?
정말 믿기 어려운 얘기죠. 근데 그때 저금리가 계속됐고 정부도 막 주택 소유를 장려하는 정책을 폈거든요.
아, 그랬군요.
네, 그러면서 시장이 과열됐고 금융기관들은 뭐 경쟁적으로 대출 기준을 막 낮춘 거예요.
아하.
근데 더 큰 문제는 이 위험한 서브프라임 모기지들을 그냥 둔 게 아니라 이걸 막 섞어서 MBS나 CDO 같은 아주 복잡한 파생 상품으로 만들어서 포장을 했다는 거죠.
파생 상품이요?
네. 겉보기에는 뭐 위험을 잘게 쪼개서 분산시키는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 위험을, 그 폭탄을 전 세계 투자자들한테 그냥 떠넘긴 셈이죠.
아, 폭탄 돌리기였네요, 결국.
그렇죠. 여기에 금융감독은 느슨했고 신용평가사들은 그냥 높은 등급을 막 남발하고요. 그러니까 시스템 전체적으로 이 위험 불감증이랑 도닥적 K, 이게 아주 심각했던 상황입니다.
그렇게 아슬아슬하게 쌓아올린 카드가 결국 2008년 9월 리먼 브라더스 파산으로 그냥 와르르 무너진 거군요.
네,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자료 중에 하나는 리먼 파산을 결정적 방아쇠라고 딱 지목하는데 또 다른 자료 보니까 이미 그 전부터 시스템 균열이 심각했다, 뭐 이런 분석도 있더라고요. 리먼 사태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둘 다 일리가 있습니다.
리먼 파산은 분명히 위기를 그냥 표면으로 확 드러나게 한 결정적 사건이었죠.
네.
그때 부채 규모가 튀르키예 1년 GDP에 맞먹었다고 하니까요. 그 충격이 어마어마했죠.
튀르키예 GDP요? 와.
네. 근데 사실 이미 시스템 내부에는 그 취약성이 너무 많이 쌓여 있었어요. 그래서 리먼이 아니었더라도 아마 다른 어떤 약한 고리가 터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군요.
중요한 건 리먼 파산 이후에 금융 시스템 전체가 그냥 신뢰를 잃고 마비 상태에 빠졌다는 거예요. 은행끼리 돈 거래가 멈추고 신용 경색이 극심해졌죠. 이건 뭐 단순한 기업 하나 망한 게 아니라 진짜 시스템 전체의 붕괴 위기였습니다.
그 여파는 정말 즉각적이었던 것 같아요. 자료에 나온 숫자들만 봐도 어마어마해요. 미국 GDP가 거의 4%까지, 영국은 5.5%나 주저앉고 전 세계 실업자가 3천만 명.
맞아요.
아니 이게 다 리먼 파산 이후 불과 몇 달 사이에 벌어진 일이라는 게 와, 놀랍습니다.
네. 글로벌 교역량도 뭐 12% 넘게 급감했으니까요. 정말 전 세계적인 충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각국 정부랑 중앙은행이 정말 전례 없는 방식으로 개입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게 바로 구제금융이죠.
네. 미국은 탈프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7천억 달러를 쏟아부었죠. 이게 부실 자산을 사들이거나 은행에 직접 자본을 넣어줘서 급한 불을 끄려는 조치였어요. 물론 뭐 이익은 자기들끼리 갖고 손실은 왜 사회 전체가 떠안냐 이런 비판도 엄청 거셌죠.
네, 그럴만도 하죠.
하지만 뭐 시스템 붕괴를 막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 고육지책이었습니다.
연준, 그러니까 FRB도 제로금리에다가 양적 완화, QE까지 했잖아요. 이 양적 완화라는 게 중앙은행이 그냥 직접 채권을 사서 시장에 돈을 푸는 방식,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 정확합니다. 아주 비전통적인 방식이었죠.
그렇죠.
기준금리를 더 내릴 수가 없는 제로금리 상황에서 유동성을 어떻게든 공급하기 위한 거의 뭐 최후의 수단이었던 거죠. 그리고 한국을 포함해서 여러 나라하고 통화 스와프를 맺어서 달러 부족 사태에도 대비했고요.
아, 통화 스와프.
네. G20을 중심으로 한 국제 공조도 이 위기 확산을 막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2008년 위기는 정말 개별 국가 노력만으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준 사례이기도 하고요.
네. 위기를 겪고 나서 금융 시스템에는 그럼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뭔가 좀 달라졌을 것 같은데요.
네, 가장 큰 변화는 역시 금융 규제 패러다임이 바뀐 겁니다.
패러다임 전환이요?
네. 이전에는 개별 금융회사 하나하나의 건전성, 이걸 미시건전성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집중했다면 위기 이후에는 금융 시스템 전체의 안정성, 즉 거시건전성을 더 중요하게 보게 된 거죠.
아, 개별 나무가 아니라 숲 전체를 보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시스템적으로 중요한 금융기관, SIFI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곳들을 지정해서 더 엄격하게 감독하고요. 또 금융기관들이 서로 막 얽혀 있잖아요.
네.
거기서 생기는 시스템 리스크 관리에 초점을 맞추게 된 겁니다.
그 도드 프랭크법이나 바젤 3 같은 규제들이 다 이런 배경에서 나온 거예요.
규제는 그렇게 강화됐는데 근데 자료를 보면 금융권에 대한 사람들 불신은 여전한 것 같아요. 위기 직후에 미국에서 금융기관 신뢰도가 22%까지 떨어졌고 그 뒤로 10년이 지난 2019년에도 고작 33%였다는 데이터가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신뢰 회복이 더딜까요?
아무래도 경제적 피해도 엄청났지만 그 위기 과정에서 드러난 금융기관들의 어떤 탐욕, 또 도덕적 해이, 그리고 구제금융을 둘러싼 불공정성 논란 같은 것들이 너무 깊은 상처를 남겼기 때문입니다.
아,
단순히 제도 몇 개 바꾼다고 해서 회복되기 어려운 그런 구조적인 불신의 문제가 된 거죠.
그 상처와 위기의 영향은 뭐 지금도 계속 되고 있는 거고요. 저성장, 저금리, 저물가가 그냥 일상이 된 뉴노멀 시대가 왔고 소득 불평등도 훨씬 심해졌다는 분석이 많아요.
맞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에 OECD 안에서 소득 불평등 악화 속도가 두 번째로 빠르다는 자료는 좀 충격적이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위기 대응 과정에서 늘어난 그 막대한 부채도 앞으로 계속 부담이 될 거고요. 2017년 기준으로 세계 부채 총액이 전 세계 GDP의 225%에 달했다는 통계도 있으니까요.
225%요? 와, 엄청나네요.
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이 위기를 통해서 아주 값비싼 교훈을 얻기도 했습니다.
교훈이라면요?
위기가 일단 터지면 과감하고 신속하며 또 대규모로 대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망설이면 안 된다는 거죠.
아, 골든타임 같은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 경험이 나중에 코로나19 팬데믹이라는 또 다른 위기에 대응하는 방식에 아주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2008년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훨씬 더 빠르고 강력한 정책 대응이 가능했던 거죠. 어떻게 보면 학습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결국 2008년 금융위기는 그냥 단순한 경제위기가 아니라 금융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지, 정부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국제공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아가서 사회적 불평등 문제까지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서 정말 거대한 질문을 던진 사건이었네요.
맞습니다. 역사적인 전환점이었죠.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은 뭐 아직도 진행 중인 것 같고요. 저성장, 부채 증가, 낮아진 신뢰, 이런 숙제 앞에서 우리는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우리가 더 강화된 규제, 그리고 위기 대응 경험 덕분에 다음 위기에는 더 잘 대비되어 있다고 자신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아니면 그 위기 극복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떠안게 된 그 막대한 부채와 깊어진 사회적 불신이라는 또 다른 취약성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한번 이 질문을 곱씹어 보면서 오늘 딥 다이브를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